아니 진짜 한국이 신기해요 그냥. 좋아, 좋다. 아, 깻잎 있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진짜 먹어보고 싶은 음식 하나 있어요. 제가 아시다시피 도른 에밀리가 삼겹살을 진짜 사랑하잖아요, 여러분. 그냥 진짜 너무 사랑하는데 보니까 제가 안 먹어본 음식 하나 있어요. 바로 주삼이에요. 야, 쭈꾸미랑 삼겹살이에요. 아니, 저 삼겹살 이렇게 좋아하는데 어떻게 아직도 모르는 음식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주삼 먹어보려고 하는데 보니까 주변에 파는 식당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쨌든 제가 싸웠어요. 주삼은 쭈꾸미랑 삼겹살이죠. 그러니까 삼겹살이랑 쭈꾸미 사왔어요. 시골은 뭐예요? 없으면 만들면 되죠. 안 되면 하면 되죠. 그치 얘들아? 그치? 나 맞는 말 하고 있지? 콩, 모카, 어? 근데 주삼은 뭐 어려운 게 없겠죠? 그냥 고추장 넣고 다 넣고 그냥 이렇게 볶으면 되지 않을까요? 오케이, 제가 오늘 진짜 한번 도른 주삼 보여드릴게요. 가자! 가자 얘들아, 같이 만들자. 어우 무거워. 자, 일단 여러분 다 제가 다 준비했거든요. 냉삼이랑 쭈꾸미 준비했는데 어려운 거 없죠? 일단은 이 쭈꾸미 물기부터 빼야 돼요. 그래서 야야야야! 이야, 이야 선수, 야 씨, 미쳤어? 항상 음식 만들 때마다 냥냥이들 오잖아요. 근데 냥냥이들 몇 마리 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오는지 보는 게 따라 이 음식은 인기 많을 건지 아닐 건지 뭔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거의 애들은 다 모였어요. 지금 옆에서 약간 티 안 나게 여기 이렇게 옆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얘들아, 내 거다. 일단 내가 먹어야 돼, 오케이? 그래서 아무튼 쭈꾸미 이렇게 물기를 빼야 되는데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 독일에서 쭈꾸미 같은 거 없거든요. 잘 안 팔아요. 저희가 살면서 생쭈꾸미 처음 만졌어요. 처음 만졌는데 되게 신기해요. 오케이, 도른 주삼 오늘 let's go! 이렇게 톡톡하고 물기 빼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재료도 중요하지만 양념이죠, 여러분. 양념은 맛있어요. 음식이 맛있잖아요. 뭐 근데 여러분 솔직히 한국 양념이 뭐 있어요? 고추장 들어가죠. 고춧가루 들어가죠. 설탕 들어가죠. 간장 들어가죠. 이제 거기에다가 약간 그거 얼마에 따라 들어갔는지 맛이 달라지는데 일단 고추장부터. 그래서 어쩐지 한국에서는 고추장이 이만한 거 팔잖아요. 그냥 모든 음식에 들어가니까 그렇게 파는 거죠. 그냥 대충 넷. 뭔가 고추장이랑 고춧가루는 그냥 다 부부예요. 그리고 이제 설탕도 들어가고 한 이 정도? 자, 참기름도 넣고. 자, 오케이. 자, 이렇게만 넣으면 계속 맞겠죠. 일단 색깔이 예뻐요. 빨개요. 솔직히 이런 양념에다가 그냥 밥만 비벼도 진짜 맛있거든요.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제 양념 다 끝났으니까. 우와. 예. 아, 이 소중한 양념이 아까우니까 다 닦아야죠. 이렇게 주꾸미 하나 잡아서. 이야, 진짜 깨끗하게. 우와. 주꾸미 아니라 그냥 수수미죠. 주수미. 이것도 삼겹살 삼수미. 이 아까운 양념이. 야, 벌써 맛있겠는데? 자, 아, 불 붙은 거 이제 어려운 거 없죠? 더 이상은 숯은 아니고 나무로 이제 불 붙일 거예요. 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 자세부터는 이제 약간 겁이 없는 프로 시골인이죠. 아! 오케이. 근데 오늘은 딱 새로운 음식. 먼저는 맨 처음에 삼겹살 볶아야 돼요. 와, 이제 양념 진짜 제대로 들어갔겠다. 오! 야! 와, 대박이다. 와, 왜 이렇게 빨라요? 오케이. 왜 이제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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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채 쓸어야 돼요. 지금 시간 없어요. 진짜 이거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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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그냥 어떻게든 넣어요. 흐, 흐, 흐. 오! 아, 이게 아무나 이렇게 솥뚜껑을 요리 못해요. 진짜 쉽지 않아요. 자, 계속 볶아요. 쪼꼬미, 콩, 모카, 쪼꼬미 스탠바이! 스탠바이! 아, 진짜 여기서 다 혼자 해야 되네. 오케이, 쪼꼬미 간다. 하나, 둘, 셋. 우! 안 보여. 뭐가 볶은지 몰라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요리사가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우와. 근데 뭔가 비주얼이 진짜 맛있어지고 있어요. 쭈꾸미 시키신 분 하고 있습니다. 우와. 오케이. 야, 와, 이제 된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여러분 마무리죠. 뭐죠? 깨죠. 이렇게 잡아서. 오, 좋아. 아솔 팔팔 다. 비주얼 진짜 대박이죠. 와우! 야, 잠깐만. 와! 아, 진짜 미쳤어. 이게 진짜 이거 처음 씹었을 때 왔어요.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요, 여러분? 아, 진짜 대박이다. 이거 딱, 아니 진짜 딱 완벽한 식감이에요, 지금. 와, 이거 어떻게 만들었죠? 막 너무 쫄깃쫄깃하지도 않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고 딱 식감이 살아있어, 그냥.
<laughs> 와, 진짜 미쳤어요. 이게 어디 나가야 돼요, 제가. 아니, 양념이 완전 그냥 대충 만들고 이렇게 볶았다가 이렇게 진짜. <laughs> 오케이, 얘 진짜 이거 제대로 먹어야겠다. 삼겹살이랑 주꾸미랑 같이 먹어야겠다. 우! 와우! 와우! 아니, 와, 이거 같이 먹으니까 같이 먹어야 돼요. 같이 먹는 이유가 있어. 진짜 이거 쌈 싸야 돼요, 여러분. 이거 진짜 쌈 싸야 돼. 제가 진짜 제대로 준비했거든요. 주꾸미는 빠지면 안 되는 거는 날치알이죠. 주쌈 먹을 때는 날치알 절대 빠지면 안 돼요. 주꾸미도 넣고 삼겹살 빠지면 안 돼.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요네즈. 와우! 야! 야, 조합이 진짜 대박인데? 야, 너무 잘 어울린다. 이것도 그냥 살짝 이렇게 날치 이렇게 푹 하고 허허. 와, 진짜 죽인다. 와. 아니. 아, 불가능. 불가능! 아, 이거 진짜 안 돼. 와, 진짜 안 되겠다. 어떻게 참어? 야, 김치 냉장고에 소주 없는데요? 아이, 설마. 김치 냉장고 2. 자연의 김치 냉장고에 소주 많습니다. 어우, 아유, 저 소주 없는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소주 없었으면은 진짜 그래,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안 돼요. 아, 이게 한잔 해야죠. 이야, 야, 진짜 최고 조합인데. 자, 이리 와. 그래, 여러분이랑 해야죠. 짠! 어우, 와우! 야, 이게지. 와, 주삼은 소주구나. 야, 이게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야, 아유, 여러분, 또 제가 이런 맛있는 거 혼자 먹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짠! 어우.
와, 아니 진짜 한국이 신기해요. 그냥 어떻게 이런 모르는 맛있는 음식들이 이렇게 많죠? 원래는 쭈꾸미 알고 있었고 삼겹살 알고 있었는데 주삼이 있는 거, 아니 곱창인데 전골, 곱창 전골 이런 거 아직 안 먹어본 거 너무 많고 모르는 것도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한국 살면서 기대돼요. 이게 진짜 무한 무한 즐거움이에요. 앞으로 진짜 인생에는 심심할 수 없어요. 아! 어우, 몸이 진짜 무거워졌다. 이야, 좋다. 이 친구죠. 여러분, 디저트는 마무리 뭐예요? 바로 볶음밥이죠. 아이, 터져도 볶음밥 먹어야죠. 우! 이야, 그쵸? 아, 좋다. 우! 마요네즈! 나 진짜 간다, 간다. 스탠바이. 1, 2, 3. 에! 깨 잘라, 빨리, 빨리, 빨리. 김눈. 아주머니한테 볼 때는 그냥 계속 이렇게 볶잖아요. 푸, 푸, 푸. 아, 보세요, 보세요. 색깔. 제일 중요한 마무리 뭐예요? 깨! 야! 이거 보세요. 촥, 촥, 촥. 아, 또 마무리는 아니, 볶음밥 빠지면 안 돼요, 진짜. 우와! 우와, 우와, 미쳤어. 야, 역시 진짜 배불러도 마무리는 빠질 수 없어요. 야. 와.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양념에다가 그냥 밥만 이렇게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인생이죠. 짠! 아우. 와. 어, 좋다. 아우. 아, 그쵸 여러분, 이게 인생이죠. 이게지. 야, 얘들아, 일로 와. 니들도 파티해야지. 모카. 그렇지. 하나에. 그래, 너도 일로 와. 자식아? 자식아, 어디가? 이거 봐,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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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그렇지. 그래, 집에 나가서 먹어. 오우씨. 진짜 이제 막 그냥 뻔뻔하게 막 들어가네? 이래서 우냐우냐 키우면 안 돼요, 여러분. 진짜.